맛있는 거.
꺼냈다.
선생님 그거 놈즈 바로 추가.
여기 홍콩에 갔다 온 젤리 쿠키.
그래. 함부로 찍기 금지.
띵 소리 금.
아니 포항 리그레 이거는 뭔가 메탈 재질로 이거 금으로 이렇게 탁 하면은 엄청 예쁠 것 같아, 블렌더로.
미쳤다. 입히면 나머지 이제 물리치고.
마장동 닭고기 가고 있어.
병원 그 거기로 막 그 이동 특 정형외과.
네, 유토피아고요. 너무 멀쩡해졌어요. 대박. 여기 너무 좋다.
짱 넓은데?
어.
그러게. 진짜 넓은데 이게.
헐, 너무 갑자기 후덜덜덜 브이로그 찍네.
왜? 또 유튜브 하려고 또.
유튜브 잘 보고 있어?
잘 보고 있지?
그래?
유튜브에 호진이도 나와?
이제 곧 나올 거야.
그건 나와?
멀어. 위험한데?
왜?
밥시택.
야, 이건 새로운 사진관 여기에만 있는.
여기에만 있어 이게?
그렇지 않아?
나는 몰라.
좋다, 좋다.
DJ가 아니야, 지금 DJing 하는 것 같아. 믹싱 하는 것 같아.
네.
박박자를 하면 안 되고 일단 이걸로?
어, 그쵸.
아, 저 끝까지.
하지만 이거와 살짝 지금 아직까지는 거리가 있으니까 그 Refine Challenge까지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GA라는 활동을 해야 되는 거죠.
그렇죠.
그렇죠?
근데 사실 저는 이전에
응.
Refine challenge를 할 때 그렇게 GPD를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우리가 열흘에서 이거를 열심히 하고 있고 다 필요한 질문들인데 refine challenge까지 이걸 가야 refine challenge를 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다. 그냥 맥락 하나가 추가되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는 다 우리가 결국은 답을 찾아야 되는 질문들이긴 한데 순서가 refine challenge 뒤에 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것들은 예를 들면 뭐 지속 가능성, 스포크란 무엇인가.
오늘의 학식. 오늘 맛없다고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근데 꽤 맛있을 것 같아요.
꺼내면은 반발이 심할 수도 있어.
그래, 진짜 큰일 나 머리는.
아니야.
언니들?
안 싫어하던데? 그래서 저희가 타코에서 져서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.
그걸로 기다리는 걸로 하자. 이게 쓰면 좀 그런가? 아,
그건 좀.
휴지 없어? 휴지 없어?
저는 냉라면이에요. 야채도 되게 많고 문어튀김, 냉라면, 바지락 라면, 그리고 가지튀김도.
오래 기다리셨습니다.
근데 푸른 정원이 푸른색이 아니었네요.
그러게요.
아, 이제 초상권 그 서류도 받은 거야?
뭐야, 나만 나오잖아 심지어.
<laughs> 그러니까.
나 잠깐만.
아, 네. 어린 왕자 빨리 읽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너무 슬퍼. 그래서 진짜 이것 때문에 그냥 시간을 만들어서 읽는 중이야.
응. 맞아. 원래 책은 시간 정해놓고 읽어야 돼.
맞아.
근데 내 항상 목표. 자기 전 30분 동안 독서하기.
자, 이렇게 간단한 너무 명작이다. 식곤증 때문에 잠이 너무 오지만 가슴은 두근거리고 알 수 없는 반성하게 된다. <laughs>
무슨 책이죠?
어린 왕자.
어린 왕자. 아.
봐봐.
근데 면도를 해야 돼요.
파일럿 같아.
이 안경을.
아니, 아니요. 면도 안 하니까 더.
돈 많아 보인다.
<laughs> 진짜로.
어, 돈 많아 보여.
만년필로 사인할 것 같이 생겼어.
그러네. 약간 만화가.
지금 양꼬치 먹으러 왔어요. 넘어진 요솔이랑 시몬스랑 왔습니다.
아, 안 돼, 안 돼.
그러고 뭐야, 야끼니쿠로 먹으러 갔어.
그러면 나와버리면 되고.
무대 만드시는 중.
나 여기다 붙일 거 핸드폰에.
무대를 하시네 지금?
케이크인데? 케이크야 이거 혹시 케이크야?
아, 너무 웃기다.
케이크 아시?
나는 이로치가 26마리나 있다고?
어? 왜 이렇게 많아? 그거 어떻게 보는 거야?
이분은 전문 꾼이셔.
아, 꾼이야?
이분은 지리산 왔다 갔다 하시면서 다 잡으셔. 그래서
들어갑니다.
가세요.
잘 안 가는데 근데?
발 들어야 돼. 그게 이거 다리 안 고타면. 뭐야, 왜 아직도 안 나와?
메가진아.
200개가.
미쳤다.
와, 8시간.
오, 뭐야 뭐야 뭐야. 미쳤어.
뭐, 1700이 되네.
한번 해보겠습니다, 스님들.
200개나 있어 이게?
넘어지신 거 아니야?
아, 그래도 다행히 괜찮아.
아, 오.
젓가락이 없다.
센스 있다 여기.
포크.
이거 저었구나.
이거 케이크까지.
<laughs> 게임 뭐야?
제가 이거
앞접시가 없네. 그냥 먹자.
는 이렇게 됐습니다. UX 키워드를 기반으로 한 UI 디자인 분석하는 거고요. 원래 8시까지, 7시 반에서 8시 했는데 좀 땡겼어요. 7시에서 7시 30분으로. 저도 좀 뒤로 가니까 피곤하고 안 될 것 같아서 좀 땡겼고요.
할까 Figma를 할까 고민인데 어쨌든 이거는 또 정해져 말씀드리겠습니다. 목표, UX 키워드 제작해서 저희 곧 디자이너가 되실 여러분들이 좀 이런 정보들을 쉽게 찾을 수 있는 사이트 제작하는 게 목표.
<laughs> 선생님 이렇게 하시네.
와, 근데 진짜 자전거 타고 포켓몬고 하기.
신발도 다르고 일단 그게 제일 크고요.
그쵸, 아무래도.
그리고 뭔가 플레이할 때도 축구는 이렇게 뭐 자기한테 주어진 지역이나
역할. 제발 거긴 어디?
두 개 다 하고 있구나.
옆에 이거 바뀌겠다.
그거는 제가 이제
홍두깨 먹고 굽지? 먹을 거 엄청 많아.
맞아.
지금 몇 개야?
맞아, 너무 많아.
재밌게. 재밌게?
이거 못 먹는 것 같은데?
못 넘었어, 못 넘었어.
그러면 셋이서 또 한 번 더? 이어가지고 샤인 폭탄 세트.
이게 샤인 폭탄 세트인가 보다.
플러스 자몽.
그래서 저도 이걸로
저기 초코.
네.